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 년도 공간디자인학과 졸업전시 영상 발표를 하게 된 전혜미입니다. 연리지 나무는 뿌리가 다른 나뭇가지가 서로 엉켜 마치 한 나무처럼 자라는 나무로 서로 다른 삶과 가치관을 가진 사람들이 도서관이라는 한 공간에 모여 문화적 교류를 통해 서로 교감하고 발전해 나아가는 모습을 담고자 하였습니다. 다음은 외부에서 바라본 모습입니다. 자기 계발에 중점을 둔 어른들의 배움과 교류의 장. 사 차 산업혁명 시대 이후 사회는 과거와 다르게 배움이란 필수 불가결한 존재가 되었습니다. 특히 어른이 되고 계속해서 변화하는 사회를 보면 배움의 필요성과 중요성을 느끼게 됩니다. 하지만 어른들이 배움을 가질 수 있는 공간은 한정적입니다. 이를 보고 어른들이 좀 더 쉽게 배움에 다가가고 서로 교류하는 배움의 장을 만들고자 합니다. 사이트는 인천시 남동구에 위치한 중앙도서관으로 주거, 문화, 편의시설 밀집 지역이자 유동인구가 많아 교통이 편리한 지역입니다. 끊임없이 발전해 나아가는 도심 속에서 누구든지 자유롭고 다양하게 자신을 성장해 나아가는 사람들의 모습을 담고자 이 사이트를 선정하였습니다. 디자인 키워드는 순환, 변화, 포용으로 한 공간에 모여 서로 소통하며 변화하는 모습을 담고자 하였습니다. 내부 공간 설명 시작하겠습니다. 일 층과 이 층입니다. 일 층과 이 층을 한 층으로 통합하면서도 층 사이 공간을 활용한 복합형 학습 공간을 통해 개방적인 학습 공간을 구성하였습니다. 층을 이어주는 계단의 역할뿐만 아니라 학습 공간을 제공하여 자유롭게 걸터 앉아 독서를 하거나 담소를 나눌 수 있는 멀티적인 공간과 누구든 편하게 들어와 쉬어갈 수 있는 휴식 공간의 외벽은 우드슬릿을 활용하여 열린 공간의 느낌을 연출하였습니다. 건물의 전체적인 곡선과 주 재료인 목재를 바닥 단차에 활용하여 통일감과 안정감을 주었습니다. 다음은 삼 층입니다. 복도를 따라 프라이빗하면서도 함께 소통하고 정보를 공유하며 학습할 수 있는 스터디룸이 곡선의 형태로 위치하고 아치형의 개구부를 따라 미디어실, 에이아이 검색실, 소강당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에이아이 검색실은 각 실로 구성하여 개인적인 공간을 형성하고 에이아이의 데이터베이스를 통해 자신의 취향과 감성에 맞는 도서 및 미디어를 추천해주는 공간을 연출하였으며 미디어실 또한 아치형 개구부를 두어 개방감을 주었습니다. 그룹 미디어 존과 윈도우 존으로 구성하여 효율적인 정보 탐색 및 미디어 대출이 가능한 공간, 소규모 강당 의자를 길게 층으로 두어 사람들과 쉽게 교감하고 소통할 수 있도록 구성하였으며, 매주 다양하게 진행되는 강연 및 공연을 자유롭게 신청하여 문화적 교류가 가능한 공간으로 구성하였습니다. 다음은 사 층입니다. 물결 형태의 계단을 따라 올라오면 도자기 공예, 목재 공방, 바리스타 등 배우고 싶은 클래스를 원하는 시간대에 신청하여 미처 발견하지 못했던 자신의 적성을 찾거나 취미를 이어갈 수 있는 공간을 연출하였습니다. 개구부가 따로 없는 개방형 공간에는 첨두형 아치가 교차되어진 리브 볼트 형태의 벽을 활용하여 사용자의 시선에서 보았을 때 사이사이 가려진 벽으로 인한 독립성을 주었습니다. 개인 스터디 테이블은 외벽 곡선과 일정한 형태로 이어져 있어 곡선으로 인한 공간 손실을 최소화합니다. 그 외의 공간에는 사 인용 테이블을 배치하여 개인 학습 및 그룹 학습이 동시에 가능한 유동적인 공간으로 연출하였습니다. 무엇보다 천장과 벽면 사이 흐르는 조명과 각 테이블 위 스탠드를 활용하여 차분하면서도 개개인의 조명적 효율을 극대화하였습니다. 이상으로 전혜미 졸업작품 열리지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